안녕하세요. 아우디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아우디 A8 55 TFSI long wheelbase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3000cc V6 6기통 모델이고요. 마력은 340마력에 51토크를 자랑하는 기함급 세단의 대표 럭셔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님께서는 강릉에 거주 중이세요. 그래서 뭐 차량 상담과 금융 상담 모두 완료한 상태에서 현 시점 12월 프로모션 최대로 적용하여 이러한 결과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계약 당시가 조금 기억이 나는데, 계약 당시 대표님께서 현금 5천만 원을 딱 들고 오셔가지고 계약합시다 라고 하셨고 너무 놀랐던 상황이 기억이 나네요. 일단 제 손아귀에 현금 5천만 원이 들어오는 순간 좀 멍했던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만큼 쿨하게 계약과 출고를 좀 빠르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고요. 꼼꼼한 차량 검수와 용품까지 모두 작업을 완료하고 출고를 하는 당일이 되었는데요. 오늘 지금 보시면 눈이 이렇게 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화이트의 색상이 굉장히 좀 돋보이게 잘 어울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이트의 브라운 컬러인데, 이 A 모델은 화이트 차량이 굉장히 극소량으로 재고가 있었기 때문에 희귀성까지 갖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출고하는 아우디 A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long wheelbase 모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고하는 A8 모델 전면부터 좀 살펴볼게요. 전면 같은 경우에는 대형 싱글 육각형 프레임이 크롬으로 이렇게 디자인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honeycomb 그릴이 유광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레이더 센서와 전방 글래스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반자율주행, 능동형 사고 회피 시스템까지 적용된 아주 안전하고 기함급이지만 뭐 안전이면 안전, 옵션이면 옵션, 모든 것이 다 적용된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아우디 A8 모델이고요. 안쪽에 지금 보시면 S라인 body kit 적용되어 있어서 화이트에 블랙으로 이렇게 스티치가 적용된 모습이 굉장히 잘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헤드라이트의 기능이 지금 점점 발전하고 있는 상태에서 아우디 A8의 헤드라이트는 도로 노면에 뭐 빛을 투사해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나타내고 차선 변경할 때 미리 변경하고자 하는 차선에 미리 밝혀주는 등 이제는 소통까지 하는 아우디 A8의 헤드라이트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측면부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스포크가 많은 휠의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휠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265 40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아우디 최상위 버전인 만큼 지금 에어 서스펜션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 이렇게 긴 차량이 뒷바퀴가 후륜 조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5m 32 훌쩍 넘어도 유턴 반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속에서는 앞바퀴가 반대 방향으로 최대 5도까지 가능하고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2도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이 A8의 매력이겠죠. 후면부 살펴보시자면 후면부 마찬가지로 주룩주룩 형식의 dynamic turn signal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안쪽 보시면 OLED tail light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내 트렁크 한번 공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는 505리터의 트렁크 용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렇게 선물은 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2열은 폴딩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오픈 퀵 모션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A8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색상도 다양하지만 지금 화이트가 굉장히 썬팅과 잘 어울리는 색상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도 보시면 지금 A8의 블랙 색상이 나와 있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차가 A8의 블랙 색상, 왼쪽에는 화이트 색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우디 A8 실내로 넘어왔는데요. 실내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드로 적용된 실내 인레이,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대시보드 상단과 이 도어 손잡이 부분과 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armrest 또한 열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A8 같은 경우에는 센터 콘솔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열선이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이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브라운 시트라서 여기도 이제 브라운으로 다 이렇게 마감이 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도어 손잡이 부분도 안쪽에서 당기는 이렇게 당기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리하게 적용이 된 것 같고요. 지금 시동 ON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전동 트위터가 나오는 모습과 에어 벤트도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나를 반겨주는 세레머니 기능들이 정말 많아요. 뭐 트위터가 나온다든지 에어 벤트가 나온다든지, 키를 on off 했을 때 헤드라이트도 막 춤을 춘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차량도 재미의 요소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더블 스포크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 distance 반자율 주행 기본적으로 가능하죠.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1920W 23개 스피커 그리고 23개 채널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웅장하고도 아주 좋은 음역대를 나타내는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우디 이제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가장 최상급 옵션인데 최상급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단 Tiptronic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 지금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 채택되어 있고요. 안쪽 컵 홀더 수납 공간과 배터리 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브라운 시트라서 약간 초콜릿 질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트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정도 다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뭐 독서등도 매트릭스 시스템으로 적용된 매트릭스 독서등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젠 틸팅 기능이 가능하고, 여기서 분리됐다가 다시 앞에서도 이렇게 틸팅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상단 대시보드 마찬가지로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질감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왜 이렇게 차가 이렇게 고급스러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안쪽에도 수납 공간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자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뒷자리 실내 공간으로 넘어왔는데요. 2열은 폴딩이 안 된다는 점 아까 말씀을 드렸고, 지금 브라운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 최상위 발코나 가죽 플러스 마사지 기능까지 적용된 아주 좋은 시트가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자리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좋은 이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된 질감 좋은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게 이제 발 마사지 기능인데 요거를 눕히게 되면은 발을 올리게끔 시트가 앞으로 가고 얘가 펴지게끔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은 보시면은 의자도 뒤쪽에서 개별적으로 이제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C타입 단자 2구와 무선 충전 기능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아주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콘센트 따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굉장히 넓어요. 지금 뭐 실내 공간 말할 것도 아니지만 사실 뭐 롱 휠베이스라서 말할 것도 아니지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뭐 스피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다양하게 엄청 많아요. 스피커 자체가 23개다 보니까 또 여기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다 찾으려면 못 찾을 만큼의 스피커 개수를 자랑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뭐 사실 이 A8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 프로모션이 좋을 때 차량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대표님도 그 부분을 잘 캐치하신 것 같고 빠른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게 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재떨이도 각각 놔져 있는 모습도 너무 좋고요. A8 모델 이제 첫 출고를 하게 되는데 굉장히 좀 뿌듯하고 대표님도 성향이 너무 좋으셔서 이렇게 기분 좋게 차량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뒷자리 같은 경우에 뭐 태블릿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핸드폰과 연동하셔서 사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말할 건 없어요. 이 정도의 기함급 세단으로 올라오면 다양한 옵션들이 다 적용되어 있는 건 대표님들도 다 아실 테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모션 굉장히 좋은 거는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 아직 극소량 재고 남아 있으니까요. 12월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재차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차량 출고를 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구매해 주시고 저를 믿고 진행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지금 12월 프로모션 굉장히 좋다고 제가 재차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아우디 김프로가 최대 프로모션 적용하여 12월 즉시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tep to step, I walking away. I don't wanna run it, 'cause I wanted to stay. Would you tear me apart?